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별수호자 람머스 카이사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 레벨 덱 구성입니다. 카이사와 람머스, 닐라, 미스포춘, 에코 이 다섯 자리는 고정이고 남은 자리에는 다 별수호자를 맞춰주시고 알리스타 이성이나 가렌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운 좋게 우르곳이 나온다면 별수호자 챔피언을 한 마리 빼고 우르곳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서 우르곳이 별수호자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별수호자 상징이 있다면 미스포춘한테 주시고 신드라까지 올려서 육 별수호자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곡궁이나 갑옷을 추천드립니다. 카이사의 아이템은 스태틱을 우선으로 만들어주시고 구인수와 총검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어학과 방파자 정도가 있습니다. 대장간이 나온다면은 카이사한테 조냐를 넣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람머스의 아이템은 덤불조끼와 용발, 구원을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가고일이나 수호자의 맹세, 워모그 등이 있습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은 미포한테 딜템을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카이사가 잘 나오거나 영웅 증강에서 카이사의 다중사격을 먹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기물이 잘 나왔다면 레벨업 하면서 빌드업을 해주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최소한의 빌드업만 하면서 돈을 모아줍니다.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을 찍어주고 조금만 돌려서 덱 구성만 해주시고 사 다시 일 라운드에 칠 레벨을 찍어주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람머스와 카이사가 이성작이 됐다면 reroll을 멈춰주시고 돈을 다시 모으면서 카이사와 람머스 삼성작을 해주시고 팔 레벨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이사를 구석에 배치하시고 그 반대편에 미포를 세워둡니다. 카이사 위쪽에는 가장 단단한 탱커인 람머스를 세워두시고 그 옆에 근접 챔피언들을 세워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덱 구성에 필요한 챔피언 중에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증강이나 카이사의 다중사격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별수호자 상징과 교환의 장 플러스, 보석 연꽃, 치감이 없다면 태양불꽃판, 사냥의 전율, 전상의 축복, 재생의 바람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와, 카이사 또 떴어.
와, 시작할 때 보면 엄청 잘 나오긴 해요.
<laughs> 네.
카이사랑 람머스랑. 어, 어,
어, 일, 이, 일.
얘 돌려보죠. 레일증강 뽑을만 하거든요.
렐 나와라, 얍.
마법 탄환?
어, 이거 버프 됐잖아요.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거 먹죠.
일단 이거 먹을게요. 관련된 그거니까. 루시안도 이성이 되기는 해요.
자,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
어, 괜찮아요.
이러고 그냥 블리츠 팔고 업 치면서 그냥 레넥톤 넣어주죠. 이제 아무래도 삼 코스트, 이 코스트 유닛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업을 좀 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아, 최대한 엎치는 게 좀 유리하다. 삼코가 많이 쓰니까.
덤파 레넥톤 처리할까요? 일단 닐라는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치감 들어가면 이제 빌드업에 더 세잖아요.
좋아요.
그쵸?
그쵸. 이 라운드 깡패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치감, 제가 볼 때는 이거 태블판 스타트가 이거 국밥일 것 같은데요?
그쵸. 그냥 판테온 페어 가져가면서 그냥 리신까지만 찝어볼까요? 여기서 먼저 붙는 친구 쓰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어, 이건 진 것 같네요.
할만하지가 않은데요? 개센데요?
어, 이겼다.
어? 상대가?
뭐부터 하나?
어, 졌는데요? 상대가?
땅! 자,
누가 이길지 모르, 모르는 전투였네요.
좋아요. 이러면 바이나 리신 둘 중 한 명 가져가는 게 좋아 보이네요.
오늘 뭐,
이기고 십 원 이자 보고.
어, 센데요. 이거 루시안 버프 돼가지고 확실히.
네, 이거 증강 되게 좋아 보이네요.
오, 좋은데요? 레를 가져갈까요?
좋아요.
리신을 가져갈까요?
리신을 가져가죠.
레를 팔아줄게요. 뭐, 뭐 먹을까요?
그냥 애니 먹어주죠. 당장에 까갑 처리하고 땅이로 디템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엎치고 리븐까지 넣어줄까요?
리븐으로 갈게요. 템처리 뭐 하나씩 까갑 쓸까요? 덤불조끼?
네, 까갑 바로 써줄 것 같아요.
상대가 복원이라 이제 덤불조끼의 효율이 좋기는 해요. 변신. 변신하면 이제 레넥톤도 주문력에 영향받아서, 아,
아, 이게 체력이 증가하나요? 해보고 있었어요.
리븐 쉴드량 말 안 되는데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닐라 체력 회복량도 말 안 되고,
이거는 리븐이 잘 나오면 또 리븐 삼성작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람머스는 주문력 영향을 안 받잖아요, 그쵸?
그쵸?
람머스 대신에 이번에는 리븐 약간 유동적으로 쓸 수도 있긴 하겠네요. 뒤집개 쓸 때가 있나요?
카이사 덱 할 때는 뒤집개가 포온을 말고는 어렵긴 하거든요. 나중에 제조학기 나오면 갈아버릴까요?
아, 이 카이사 덱에서 뒤집개는 쓸 때가, 아, 별수호자 만들게 해주지.
그러게요. 엎치고 카이사 두 마리 넣어주죠.
세긴 해요. 이제 더블 카이사가 이제 근본이죠. 플라즈마 이제 둘이 같이 점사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증강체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거는 돌려주죠. 저는 이거 그냥 부익부 먹고 지금 좀 돌릴 것 같아요. 카이사 이성까지만 좀 찾아보죠. 람머스 리신 페어 사고 업, 어, 미스포춘은 이번 판 못 쓸 것 같긴 한데 가져가보죠. 살짝만 돌려볼까요? 카이사 이성까지만. 나이스.
나이스. 모르기니 잠깐 쓸까요? 아니면 삼속사단 쓸까요?
삼속사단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네.
이번 판은 모르가나 쓰지 말고 스태틱을 만들면서 가보죠.
아, 연운이 있으니까. 그러면 곡궁을 먹어야 되는데 곡궁 먹을 확률이 굉장히 낮긴 해요.
어, 믿어보죠.
리퍼야 궁 써줘. 리퍼 궁 쓰면 다 잡는다 진짜로.
땅.
나이스.
그치. 모르가나부터 싸움권 다 정리할게요.
오, 깔끔하게 오십 원이자. 리븐 쉴드량 맛있고, 닐라 힐 맛있고. 아, 이거 미스포춘 궁 쓸 수 있나?
이길 것 같아요.
이길 것 같아요?
네. 저?
맞죠?
어?
이긴 거 맞죠?
아니, 그럼요.
오, 나이스.
아,
어, 곡궁 남나? 제발. 제발.
어, 제발.
제발.
나이스.
어, 곡궁 람머스 좋아요. 그럼 다음 턴에 약간 칠 레벨 찍고 좀 돌리나요?
네, 람머스 이성까지만 좀 찍어볼까요?
이제 별수호자 기물도 조금씩 사면서 한 번, 오, 나이스.
언제까지 돌릴까요?
여기까지만 하자.
네네.
스태틱 넣어주세요, 카이사는. 네. 이번 판 풀연승 할 것 같네요. 삼 다시.
오, 점퍼 만들고 마법탄환 빌드업이 좀 세긴 하네요. 확실히 루시안 이성이.
자.
어, 에코.
와, 왔다. 이러면 그냥 싸움꾼 기물 두 개 내려주자. 이렇게 쓰고 람머스의 방템 옮겨주는 게 더 셀 것 같아. 와, 이 친구 비슷한데요?
와, 상대가 기물수가 많긴 해요. 상대도 람머스 이성이긴 하고.
네, 저 친구는 람머스가 두 배네요.
와, 람머스 점프 힘들게 했고요. 아니 근데 이게 보니까 닐라가 힐을 해주니까 람머스가 좀 버티네요.
아, 그쵸.
오, 센데요 이번 판?
결국 삼성장만 하면 힘은 나오니까 레일 사주죠.
이자가 안 됐긴 하고요.
닐라 좋고. 이러면 닐라 이성까지만 좀 돌려볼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 네.
이러면 상황 보면서 팔로울 생각도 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칠 레벨의 이성작을 거의 다 해놨기 때문에.
이번 판에 람머스 쓰는 친구가 있어서
근데 우리가 연승이 끊길 것 같긴 하네요. 템 처리가 안 돼서 서풍을 만들 수도 없고, 그쵸? 어?
어,
람머스 버텨주면 벨베스 이성이긴 한데. 아, 저게 안 맞았다고?
이미 이겼죠.
아, 까비. 어?
그래도 이기죠.
네?
상대가.
아!
에이스! 아,
마지막 증강. 어? 제바?
대바가 맛있을 것 같네요.
카이사.
카이사, 어, 카이사 잘 나온대. 이러면 칠 레벨 죽을까요?
저는 원래 삼 코 리롤덱 할 때 칠 레벨 죽거든요? 팔 렙 가는 돈 이거 사십 원 들어가잖아요. 사십 원이면 이제 이십 번 돌릴 수 있는데.
이게 요즘 우르고 탄장 뜨는 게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팔롤도
음, 우르곳은 제가 칠 렙 롤 돌리면서 한 마리 찾을게.
좋아요.
자, 이제 제바 들어갔으니까 람머스 제바 얼마나 맛있게 터지는지 한번 보죠.
또 심지어 인간 제바 닐라까지 있어서
오, 제바 한번 터졌고요. 상대가 치감이 있긴 한데도 좀 맛있긴 했어요. 그리고 딱 한두 턴 버텨주는 게 좀 큰 것 같네요.
어,
아, 상대가 이 태블망 있어갖고 이번 판 제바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람머스 궁 두 번. 와, 비에고가 점프할 때 람머스 궁 쓰니까 피하네요. 어, 잡았다. 뭐지?
오, 오, 이겼다. 저 카이사 이성으로 진 이성, 그 비에고 이성까지 커트.
하트 해주면서
이러면 <laughs> 연운을 챙겨볼까요?
원
네.
깠을 때 어?
구인수 넣어주죠.
구인수로 갈까요 일단?
네, 구인수의 구원까지 바로 처리할게요.
돌려볼까요? 레이 좋고. 오! 수상.
안뜨상?
방심했을 때 한 번만 더.
어, 방심 리롤법 성공.
나이스.
대박 맛있게 터졌고.
좋아요. 지금 그래도 템 처리가 다 잘 돼서.
뒤집기 하나 빼고는 좋긴 하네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세다.
아, 여긴 세다.
여덟 마리?
오! 좀 돌려볼까요? 띡. 니코 살짝 사보죠. 띡. 오, 람. 띡.
<laughs>
오, 하나씩 다 뜨는데 니코 팔죠? 이러면?
네.
띡. 아, 여기까지.
아, 이거 장인분 띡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데요, 사람들이. 목소리가 귀엽다는데요.
<laughs>
아, 잠깐만.
그런가요?
이거 박, 박도박에 이거 스택이 되어버렸네. 괜찮아요. 체력이 너무 많아요. 칠십육. 한번 돌릴까요?
네, 한 번만 돌려보죠. 이게 여기서 카이사가 뜰 수도 있어서 여기서 힘껏 좀 붙여보죠.
아, 그니까 이거 구슬에서, 그쵸?
네, 띡, 띡. 한 번만 더.
어?
아, 당구죠.
안 가야겠죠?
이게 또 결국에 팔 레벨은 미포를 안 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 찍고 가죠.
네네. 돌려볼까요?
네, 돌려보죠. 닐라는 포기할까요? 노템이라.
근데 늘려도 찍고 싶은데요?
아, 그러면 돌려보자.
<laughs>
아, 그 템을 까면 됐었는데.
아, 그러네요.
<laughs> 티에프 넣고 쇼진의 결투가 미스포춘으로 가죠.
효진도 해줘요?
네네.
어, 좋아요. 뒤집기를 어떻게든 처리하긴 했네요. 억지로라도.
자,
어, 근데 많이 센데요, 근데? 선생님?
아, 이번 판은 다를 것 같, 같아요.
아직, 아직 이성인데요. 오, 람.
람, 띡.
돌려볼까요?
네, 돌려보자. 계속 돌려보자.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팔렙 가서 돌릴까요? 저희? 그냥 엎치고 람머스 한 마리 더까지 올려줄 만한 것 같아요. 이기고 딱 이십 원 이자까지 봐주면 돼서.
아, 근데 카이사 삼성 찍으니까 확실히 세긴 한데요?
어, 어라라?
아, 아까도 얘한테 졌는데, 그쵸?
아직 저희는 강해질 게 많아서 살짝만 돌려보자. 어, 코스트 김을 맛있는 거 하나 뜨면 괜찮을 것 같아요. 띡. 가렌도 가져가 보자.
어머드 봤나요?
네, 어머드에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뭐 구는 못 가고 팔에 죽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이러면.
네, 이번 판 분해 힘들 것 같고.
홍벌레.
사실 어차피 팔롤로 람머스 삼성이랑 이런 거 봐주는 게 더 좋아서.
네네. 아, 근데 이거 카이사한테 만약에 총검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진짜 야무지겠는데요?
카이사가 왔다.
어?
신드라.
누구 대신 올리죠, 신드라?
이러면 가렌 대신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쓸모없긴 한데.
나중에 좋은 기분 나오면 레이 대신 넣어줘도 되니까.
네네.
람. 코보다 가렌? 아, 이게 좋겠네요. 아, 대천사를 미스포춘 넣어주자. 그냥.
상대는 워익 트페.
어, 그냥.
람머스가 일단 스턴을 못 넣었고 대발을 못 받았고.
와, 이거 똥개.
아, 역시 레이저단.
역시 레이저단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러면 한 턴 참고 다음 턴에 좀 시원하게 돌려보죠.
와, 근데 이거 미포가 맛있게 딜했고요. 아, 잠깐만.
아, 까비. 네네.
어? 존냐 트페?
빈야카이사도 비슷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니까 존냐 카이사. 그쵸? 이게 존냐 카이사가 신이더라고. 제가 해, 저번에 해보니까.
그 알리스타 사고 시원하게 돌려보죠, 이번에. 닐라.
어, 카이사 삼, 삼이라 삼성.
이게 사미라 삼성이 생각보다 세지가 않아서
존냐 카이사라면 이길 수도?
어? 앞라인만 좀 잘 나와주면 이길만 해 보이네요.
네. 자, 존냐, 존냐 보여줘. 띵! 그렇지.
그렇지. 띠띠.
와, 이.
와, 나이스. 저까지 안 나와주나?
와, 근데 삼이라 두 개 떴어요, 방금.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그랩을 먹은 친구가 없고요. 이러려고 대천사 안 넣었죠, 그쵸? 삼성 중에 최약체라고요, 카이사가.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에. 누가 최약체인지. 카이사.
지금 데미지 보이시나요?
아, 근데 이거 미포가 양념을 야무지게 치는데요? 이제 여기 상대로 해줘야 되는데.
람머스가 안쪽으로 한 번만 씨씨 넣어주면 이길만 할 것 같아요. 좋아요.
아니다, 닐라가 맞게 할게요.
근데 여기 이길만 해 보이긴 하는데.
카이사 삼성이긴 해요. 근데 삼성 카이사가 두 마리예요. 점프! 그렇지 않아.
그렇지. 좋고. 이러면 이겼죠?
이겼다고요?
상대가.
상대가요?
어? 잠시만요. 구도가 너무 좋은데요?
좋냐? 아, 아.
딱, 딱. 아, 아, 너무 아쉽다. 이러면 워모그 그냥 먹어줄까요?
닐.
네, 워모그 닐라로 처리해주죠. 근데 진짜 람머스가 나와줄 때가 됐는데. 왔고, 들렸다.
할게요. 어, 신드라.
어, 신드라. 어, 람머스.
우르곳.
우르곳.
누구 빼고?
잠시만요. 이거는 한 턴 그냥 그대로 가죠. 우르곳 데리고 오는 걸로 생각하고.
네네. 작은 것만 데리고 오지 마라, 신드라야. 우르곳 땡겨. 그렇지. 우르곳 어디 갔어?
우르곳 궁 썼거든요?
어, 썼어요? 오! 니코? 좋냐? 아, 까비.
아, 너무 아쉽다. 이러면 다시 붙어보죠.
한 마리 남았거든요?
어,
일단 안 떴고요.
신드라 팔고 돌려볼까요?
오, 신드라 파니까 딱 떴네요. 땡길 거 딱 람머스 하나, 아유 우르곳 하나. 오!
너무 좋아요.
벨삼!
와, 저희한테 왜 저러죠? 쉽지 않네요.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도 삼성인데.
그쵸?
분야 띵.
오, 돈야라 이겼다.
우르곳 땡기고. 오! 이겼는데요? 벨베스 잡았는데요?
그렇지. 와.
나이스.
야, 일단 창고를 가렌 같은 걸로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벨베스 삼성 카트. 아, 땡길 거를
우르곳 대신 넣어줄, 아, 뭐야. 알리스타 대신 넣을 거 찾아주고. 그냥 알리스타 대신에 저거 우르곳 써줄까요? 네, 벨수 받고 있으니까.
알리스타를 약간 땡기는 느낌으로 할까요?
네네.
서풍으로 비겁하게 띄운다?
네. 저 친구도 비겁하게 카이사, 사- 아, 저, 사미라 삼성 찍었으니까. 좋아요.
네네. 이길 것 같아요, 진, 진짜로.
이러면,
삼이라 삼성도.
그쵸.
점프 똥.
너무 좋고. 한 번만 더. 어? 이긴 것 같은데요?
뭐야? 좋냐? 띵. 톡톡톡. 톡톡톡.
어?
톡톡톡톡.
신라잖아. 이거, 그렇지.
나이스.
죽었다.
나이스.
그쵸.
존냐 카이사는 신이야.